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목이 곧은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7장 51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스데반이 자신의 생명을 걸고 최후의 설교를 하면서 가장 마지막에 했던 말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설교 도중에 자신의 죽음이 가까웠다는 것과 더 이상 설교를 해도 산헤드린 회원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은 스데반은 엄격한, 엄한 견책의 말을 쏟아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자들은 목이 곧은 사람이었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고집센 황소처럼 끝까지 성령의 호소를 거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거절한 것이 아니라 아주 적극적이고 줄기차게 성령을 거절한 사람이었습니다. 혹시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그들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아직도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하고 성령의 음성을 거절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당장 하나님께 굴복하여 구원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